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이십오 년 GA 약학통계와 머신러닝을 수강한 약학과 정유민입니다. 지금부터 네이버 웹툰 작품의 성과 예측이라는 주제로 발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발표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발표를 시작하기에 앞서 웹툰의 정의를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웹툰이란 웹과 카툰의 합성어로 인터넷 만화라는 뜻을 가집니다. 이러한 웹툰의 산업에서는 정말 다양한 변수가 작품의 성과에 기여하는데요. 그 예시로 장르, 연재하는 요일, 작가의 구독자 수, 표지, 그림체 등이 있습니다. 저는 여러 요인 중 요일이라는 변수에 집중하기로 했는데요. 그 이유는 학업이나 업무로 인해 바쁜 평일보다는 여유로운 주말에 더 많은 독자들이 웹툰을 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저는 주말에 연재하는 웹툰 작품이 주중에 연재하는 작품보다 조회수가 더 높을 것이다. 즉, 더 좋은 성과를 낼 것이라는 가설을 세우고 분석을 시작했습니다. 가설 검증을 위해 저는 Kaggle이라는 통계 사이트에서 네이버 웹툰 dataset을 다운로드하였습니다. 다운로드한 dataset들을 Colab으로 import 해주었고 화면에 보이시는 것과 같이 장르, 요일, 구독자 수, 평점, 조회수, 좋아요 등 여러 feature들이 나열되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저는 설정한 가설을 통계적으로 검증해보기 위해 머신러닝 기법 중 하나인 Random Forest 회귀 모델을 사용했습니다. 학습 결과 모델의 예측 정확도를 나타내는 R제곱 투 score는 약 영 점 구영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모델이 웹툰 조회수의 변동 원인을 약 구십 점 일 퍼센트라는 아주 높은 확률로 정확하게 설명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오른쪽 삼점도를 보시면 실제 조회수와 모델의 예측값이 빨간 점선을 따라 아주 조밀하게 모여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는 모델이 매우 성공적으로 학습되었음을 입증합니다. 그렇다면 모델은 조회수를 예측할 때 어떤 요소를 가장 중요하게 보았을까요? 이는 변수 중요도 그래프를 통해 확인해 보았습니다. 결과는 다음과 같았습니다. 흥행을 결정짓는 가장 큰 요소는 바로 구독자 수였습니다. 즉, 웹툰이 무슨 요일에 연재되느냐보다 작가가 얼마나 탄탄한 팬덤을 보유하고 있느냐가 흥행의 핵심 열쇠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또한 변수 간 상관관계를 나타내는 heat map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조회수와 구독자 수는 영 점 팔사라는 매우 높은 상관관계를 보인 반면 요일과 조회수 간의 상관계수는 영에 가깝게 나타났습니다.
이에 더해 주말과 주중에 연재되는 작품들의 평균 조회수를 비교했을 때 주말의 경우가 아주 미세하게 높게 나타났습니다. 따라서 단순히 주말에 연재한다고 해서 작품의 조회수가 유의미하게 증가하지는 않는 것으로 예측되었습니다. 이어서 보다 구체적인 요일에 따른 조회수의 영향을 알아보기 위해 요일별 조회수의 중앙값을 분석한 막대 그래프를 준비했는데요. 그래프의 결과에 따르면 단일 요일별 성과를 비교했을 때 전체적으로 막대 높이가 큰 차이가 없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특이적으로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에 걸쳐 삼 일간 연속으로 연재되는 작품들의 조회수 중앙값이 다른 단일 요일들에 비해 압도적으로 높게 나타났고, 이는 곧 여러 요일을 점유하는 연재 전략이 조회수 확보에 매우 유리함을 시사합니다. 추가적으로 이 box plot에서는 각 요일 내에서의 작품들의 조회수의 분포를 보여주는데요. 이중 토요일에 해당하는 상자는 가장 높게 형성되어 있는 동시에 이상치가 매우 밀집해 있는 반면, 다른 요일의 경우 상자의 위치는 상대적으로 낮지만 이상치가 매우 높게 위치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각 요일별 평균 조회수에는 큰 차이가 없지만 주말 연재 작품들이 전반적으로 안정적인 조회수가 골고루 나타났고, 주중에 연재되는 작품들 중에서는 작품들 간의 조회수 차이가 크게 나타났습니다. 이를 통해서 요일이라는 변수는 기본 토대를 제공할 뿐 조회수에 별다른 영향을 주지 않음을 다시 한번 확인하였습니다. 따라서 Random Forest 모델을 비롯한 box plot, heatmap 등을 통하여 주말에 연재되는 웹툰 작품이 주중에 연재되는 작품보다 조회수가 높을 것이라는 제 가설을 기각하였습니다. 제 가설이 기각당한 후 저는 과연 요일이라는 변수가 좋아요 수와는 상관관계가 있을지 호기심이 들어 추가적인 분석을 진행하였습니다. 보이시는 것과 같이 조회수 그래프와 유사하게 각 요일별 좋아요 수의 중앙값에는 유의미한 차이가 없었고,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연속 연재하는 작품들의 좋아요 수만 눈에 띄게 높게 나타났습니다. 이에 대한 box plot도 함께 보시면 이전에 발표했던 조회수에 대한 box plot과 비슷한 양상이 나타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즉, 특정 요일의 작품을 연재하는 것은 좋아요 수와 연관되어 있지 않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요일이라는 변수가 조회수뿐만 아니라 좋아요 수에도 유의한 영향을 끼치지 않음을 깨달은 저는 발표를 마치려고 했으나 문득 또 다른 변수인 작품의 장르가 어떠한 영향을 미칠지 궁금해져 추가적으로 분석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다양한 장르 중 로맨스가 이십오 퍼센트, 판타지가 십구 퍼센트, 액션이 십오 퍼센트를 차지하여 주류 장르를 형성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흥미로운 점은 점유율이 높다고 해서 반드시 개별 작품의 성과가 가장 높은 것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오른쪽 상단의 조회수 중앙값 그래프를 보시면 점유율 일 위였던 로맨스 장르는 조회수 기준으로 사 위에 머물러 있는 반면 비주류 장르였던 supernatural 장르가 압도적으로 높은 조회수 중앙값을 기록하였습니다. 이어지는 구독자 수와 좋아요 수 그래프에서도 비슷한 경향이 나타나는데요. 인기가 많은 장르인 로맨스의 경우 구독자 수를 모으는 데 유리하지만 실제 독자들의 반응을 나타내는 좋아요 수 지표에서는 초자연적 장르와 코미디 장르가 더욱 높은 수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로맨스와 판타지가 웹툰 시장의 대중성을 책임지고 있다면 개별 작품당 더 높은 몰입도와 폭발적인 조회수를 담당하는 고성과 장르는 비주류인 초자연적 장르로 나타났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발표에 대한 요약과 한계에 대하여 발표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나만의 통계 모델을 통하여 주말에 연재하는 웹툰 작품이 주중에 연재하는 작품보다 조회수가 높게 나타날 것이라는 가설을 기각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 웹툰 작품의 흥행의 본질은 요일이 아닌 구독자 수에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로 장르 점유율 일 위였던 로맨스 장르가 실제 개별 작품당 조회수에서는 비주류 장르인 초자연적 장르에 밀리는 양상이 나타난 것으로 보아 대중성이 반드시 수익성과 일치하지는 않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통계 모델을 만들고 분석하면서 느꼈던 한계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분석 결과 구독자 수가 조회수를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변수로 나타나긴 했지만 이는 상관관계일 뿐 명확한 인과관계라고 단정짓기는 힘들다는 점입니다. 두 번째는 정성적 요인의 누락으로 현재 분석에 사용된 데이터는 요일, 장르, 구독자 수 등 정량적 지표에만 집중되어 있습니다. 즉 실제 웹툰의 흥행에는 작가의 인지도, 스토리의 독창성, 마케팅 예산 등 데이터화하기 어려운 정성적 요인이 강력하게 작용한다는 한계점이 분명 있었습니다. 제가 준비한 발표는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발표를 준비하면서 참고한 출처는 다음과 같습니다. 긴 시간 발표를 경청, 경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